몸에 걸렸나 본데? 어, 몸에 걸렸네.
네, 안녕하십니까. 태공조사입니다.
그렇지, 잡으면 되는 거지.
오늘은 오랜만에 메향 낚시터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손맛 보려고 온 건데 손맛만 보면 되지.
오른쪽에는 피싱코리아 시오크 대표님도 함께 하십니다.
오이, 힘 계속 쓰네 이거.
오늘 사용할 떡밥은 곰표떡밥에 새우 어분과 왕보리를 섞어 사용해 보겠습니다.
뭘, 뭘 때려 부셨어? 안 나와 얘 왜? 오씨, 향어만큼 힘쓰냐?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 비율입니다.
아, 얘 향어만큼 힘쓴다고 또 새까매가지고 또 커요 또.
오늘 사용할 채비는 시소피싱의 시소채비 짧은 목줄 세트 왕초보용입니다.
이거 봐, 계속 꾹꾹꾹 하잖아. 응. 그건 작은 애들이.
메향 낚시터는 입어료 이만 원에 삼 위대까지 두 대 편성을 할 수 있습니다.
부러뜨리기? <laughs> 어. 밟아. <laughs>
최근에는 야간에 조황도 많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오씨, 힘 더럽게 쓰네. 묵직하다.
근데 그, 거기는 그 장대 그거 있나? 뒷받침대?
없어요. 예.
그냥 대만 있나?
그 뭐 개발할까 생각은 하시고, 그 저거 뭐야 그거, 그 어디 거야? 장대 그 받침대 유명한 거.
다마커스?
어, 그거를 직거래로 사셨어.
바늘을 넣기 무섭게 입질이 들어옵니다. 수온이 오르면서 물고기 힘도 같이 올랐습니다.
안 놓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몸에 걸렸나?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피싱코리아 시오크의 비청검 삼 위대입니다.
힘 잘 썼어. 얘는 오늘 이상하다 이거.
속도 오래 걸렸나?
국내 조구업체에 이삼십만 원 하는
잘 쓰네.
다마커스가 장대용으로는 제일 가성비 좀 더해서.
낚싯대와 비교 테스트를 나왔습니다.
그래도
늦었다. 어, 늦었는데?
내가 이렇게 하고 살살 당겼는데 튕겼네.
빠졌어?
어.
거기 장대도 하죠.
거기 절대 못 당기지.
잡았다.
역시 그 챔질은 아주 일품이야. 어, 어.
아, 소리가 아주 그냥, 어우, 소름도 받아.
아, 근데 요번에 살살 쳤어. 빨고 들어가서, 빨고 들어가면 거의 백 퍼센트거든.
그러게.
딱지를 여기서 한 번도 못 건져봤네.
절로 가, 딱지를 저쪽으로 자꾸.
이 향붕어는 다른 놈들이 큰 놈들이 많아. 빠졌다. 여기 써 있잖아. 뭐지? 되게 어려워서. 나.
뭐야? 응?
아주 이 들어만 가면은 쪼고 난리 났네. 어, 내 낚싯대, 어이씨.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쪼고 난리 났다니까, 이거.
걸리셨어요. <laughs> 당첨.
아, 손가락까지 버리고 지금.
아야다다다.
영상은 안 할까?
<laughs>
영상은.
당첨되셨습니다.
어, 이거 챔질을 느껴야 되는데, 이거 시끌거려져서 손맛을 또 못 느끼네.
그래서 좀 통통하다. 입질이 좋네, 떡이 좋네.
아, 이게 원래 여기서 걸려야 되는데, 낚싯대가 여기 바통이 얇으니까 안 걸려. 일부러 걸리라고 이거 쓰는 건데.
또, 힘들게 다니는 거 가지고 안 날아가면 안 되지. 오케이, 와. 오, 뭐야? 힘이 이렇게 쏘대? 어? 야, 이제는 여름 되니까 힘 써된다.
어, 힘이 좀 세졌어.
옛날엔 그냥 와, 쭉 왔다고, 보면은. 힘없이. 그때 그 집주인 사장님도 지금은 그런데 여름 되면 힘 엄청 쓴다고 그랬잖아요. 어, 천천히 되네. 이번에 거 써야 돼. 오케이. 자, 어떻게 힘도 어때요? 많이 좋지.
예.
틀려요.
확실히 비청검하고는 확실히 틀리죠?
각도가 틀리네, 각도가. 예.
낚싯대 타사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비청검이 앞치기와 제압력은 끝내줬습니다.
이게 무사해?
이 중국의 금호랑
고탄성인 만큼 손맛도 쫀쫀합니다.
이게 정말 엄청난 인기입니다. 내가 이제 좀 이따 정답은 내가 좀 이따 써보고 이야기. 굳이 안 써봐도 보면은 뭐 좀, 어? 힘들 비용을 해보면서 알아요.
차려도 난 안 먹어.
찢어져, 찢어져, 진짜.
부러뜨리자 이거.
아, 나 찢어질 것 같아.
아니, 남의 거는 하지 말고. 남의 거는 하지 말고.
갖다 내고 와.
오.
나오질 않아?
어, 이 형님 또 좋아요.
양말, 어, 어? 어? 뭘 갖고 온 게 없는데.
처음으로 낚시 체험을 하러 온 조카와 동생도 집으로 돌아갑니다. 조카는 처음 낚시하지만 열 마리를 잡았습니다.
어둠 속 물 위에 뜬 찌 하나
나는
음, 씨알 좋네. 와, 그거 재야 되는 거 아니야?
고요한
이거 쟤도 뭐해?
아니, 그래도 뭐 몇 센치다라는 그런 기록이라는 거.
정적이 흐르네. 산속에서 밤새 울던 새들도 지쳐 잠들네. 저 산 너머 봉우리에 밝게 뜬 저 둥근 보름달이 나를 환하게
저는 계속 조금 조금 넣어줘요. 넣어요, 항상. 추가적으로.
뭐야, 열 쪼그리가
양이 아니야.
비추네. 입질에 집중하며 기다리니 어느새 해가 떠오르고 물 위에 비치는 햇살 물안개와
내 소다. 어머니가 손 안에 깨서.
어우,
춤추네.
그냥 뭐
물어달라 하염없는 기도 그리고 기다림 돌아오는 것은
팔 아파.
오, 크다.
고요한 정적 태공조사 끝까지 집중한다. 얼굴을 보여주어라.
저 산 너머 봉우리에 밝게 뜬 저 둥근 보름달이 나를 환하게 비추네. 입질에 집중하며 기다리니 어느새 해가 떠오르고 물 위에 비치는 햇살 물안개와 춤추네. 물어달라 하염없는 기도 그리고 기다림, 돌아오는 것은 고요한 정적 태공조사 끝까지 집중한다. 얼굴을 보여주어라. 돌아오는 것은 고요한 정적 태공조사 끝까지 집중한다. 얼굴을 보여주어라.
핸드폰이 발열의 이유로 찌카메라가 멈췄습니다. 찌 영상이 없더라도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렁이 타임이네, 지렁이 타임.
아니, 난 하루 종일 지렁이 타임이었어. 내가 지렁이가 칠이라고 했다니까. 칠 이상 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약간 안 사는 좀 이상해.
네.
살짝 초반에 톡
거기 이제 바늘이 빠졌으니까.
치면은 이제 딱 힘이 되든지 말든지 뭔가 느낌이 난다. 그치? 뭐야? 대충 맞죠? 계속 이거
네. 누가 돌았다 가시나 봐.
응? 사장님 모두 모두 다 나오는데
바다도 배 타는 거보단 방파제.
이거 뭐 쉬엄쉬엄 하는 거야?
생활낚시.
근데 난 앉아서 하니까 너무 좋은데 이거. 아무튼 이런 거.
오늘 재밌게 붕어가 잘 나옵니다.
오른쪽 팔이 고장이 나가지고.
피싱코리아 사장님께서 팔이 아파 낚시를 종료합니다.
많긴 많다.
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생선장사 같아, 생선장사. 생선장사. 수족관 차량이, 이 <laughs> 수족관 차량이 지금 이제 낚시터에 도착해가지고 <laughs> 고기 내리는 것 같아.
팔아요?
<laughs> 와, 이야, 오십오 마리. 이제 다시는 이렇게 미련하게 안 잡을 거예요. 오늘 고, 몸이 다 고장이 났어요, 지금. 음, 다시는 이제 이렇게 안 잡겠다. 아, 내 인생 마지막. <laughs> 어이, 팔 아파. 나 지금 엘보가 지금 아파 죽겠어, 지금. 자, 아, 뿌듯합니다. 그래도 오늘 하루 재밌게 잘 보냈어요. 여기는 포천의 메향낚시터입니다.
일행이 모두 가고 첫째 딸과 저만 남았습니다. 첫째 딸도 오늘 열네 마리를 잡았습니다.
나 열세 마리다.
열세 마리?
응. 아빠 돈 많다며.
응?
아빠 돈 많다며.
누가 그래?
고모가.
왜 많아?
아빠 낚시터 돈 어떻게 내줘?
뭐?
아빠 낚시터 돈 어떻게 내줘? 고모 때문에.
낚시터 돈 있어. 아빠는 여기 공짜야.
창가에 비추는 따스한 햇살에 기지개 딱 펴고 떠나는 힐링 낚시 여행.
오늘 붕어 정말 잘 나옵니다. 화면에 보이진 않지만 둘째 딸도 여덟 마리 넘게 잡았습니다.
항상 기대하며 떠난다. 설레임에 가득 찬 나의 여행. 루루랄라 신이 난다. 낚싯대를 펼치고 어떤 녀석들이 잡혀줄지 기대에 가득 찬 가슴으로 대물을 노려본다. 시소채비에 찌가 꿈뻑이고 꼼표에 떡밥이 붕어 입에 들면 창공을 가르는 웅장한 소리, 비천검이 벼락같이 울부짖네.
다 채우고 응? 오십 마리 채우고 가자고.
오늘도 난 룰루랄라 콧노래가 절로 난다.
아니, 아빠가 잡은 거. 어이, 놓쳤어. 아.
발물도 난 룰루랄라 콧노래가 절로 난다. 오늘도 난 룰루랄라
그거 동지라고 쓰는 거 딱 누르면은 넓게 보는.
콧노래가 절로 난다.
오늘 제 낚시 역사상 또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오십 마리 조금 넘게 잡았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뭐해?